자, 곡선 y는 x세제곱과 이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, 위의 점에서의 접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. 미분해야지. 위의 점 찾으려면 3x제곱에 x좌표 대입한 게 기울기이고 마이너스 1,1 지나는 접선. Y는 3x 플러스 2, 이 접선이지. 자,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면 y는 x세제곱 이렇게 쭉 오버해서, 그죠? 이거 외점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여기지, 그지? 여기서의 접선 이렇게 그렸어. 이렇게 요 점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. 그럼 요 만나는 요 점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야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지. 그럼 누구랑? Y는 x세제곱이랑 여기다 쓸까요? 이 접선이랑 갖다 놓고 이 점을 찾아야지. 이항하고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0. <coughs> 조이점법 쓰는 거지. 이미 교점 하나가 마이너스 1이니까, 그지? 1 x제곱의 계수 상수, 그죠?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0, 그쵸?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에서 접하고 하나 교점이 2네, 그치? 그럼 요거 2. 자, 그럼 식 integral 뭐부터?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? 2까지. 어디에서? 접선에서 3차 뺀 거 적분하면 되지. 그쵸? 마이너스 4분의 1x 4제곱 이렇게 할까? 2분의 3 x제곱 플러스 2x 2 대입하면 16 마사 4 6 4 빼기 마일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2분의 3 마이너스 2 6이네 이거. 그죠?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2. 그죠? 이거 8이고 이거 4분의 얼마야? 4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5지? 4, 8, 32에서 5 빼니까 정답은 4분의 27 이렇게 되겠지. 그죠?